팀 전북입니다. 황병근 골키퍼입니다. back four는 박원재, 최보경, 이재성, 이용. 미드필더 이승기, 정혁, 임선영, 손준호, 로페스. 최전방에 김신욱, 수원 삼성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신화용 골키퍼입니다. back four로 나옵니다. 이기재, 곽광선, 조성진, 최성근. 미드필더 임상협, 사리치, 이종성, 염기훈. 투톱을 세웠습니다. 데얀과 박기동.
가 뭐 잘 지켜내고 있었는데, 오, 자 중앙 쪽,
저, 네, 자 던지기로 빼냈습니다. 자, 박기동 여유가 있습니다. 박기동, 자, 박기동, 네, 슛!
아우, 네,
벗어납니다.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데얀. 왼쪽 측면처럼 대각선 헤딩 경합 상당히 높이 점프를 했던 이재성. 박기동이 다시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박기동의 왼발 크로스.
저, 네,
골키퍼 가슴팍에 잘 잡아내고 있는 황병근 골키퍼입니다. 공격 쪽에서 선수들의 터치가 전혀 잘 맞지 않고 이제 빠져나갑니다.
지금 잡, 네, 아, 왔습니다.
정혁! 정혁!
자,
신화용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야, 지금 신하영 골키퍼가 잘 봤어요. 아, 발로 걷어냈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네. 이번엔 이용이 올려줍니다. 임신욱 헤딩 떨어뜨립니다. 다시 백헤딩.
어우, 네.
오, 위험했습니다. 조성진의 헤딩이 모르케스가 지켜냅니다. 이종성 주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이종성 갑니다. 이종성. 자, 이종성의
오, 자.
마지막 순간에 패스를 하지 못하고 골라인을 넘어버렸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 전반전 남아 있습니다.
임선영
공은 전북이 가지고 있고요.
다시 중앙쪽으로 밀어줍니다. 로페즈. 로페즈 공간이 좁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접어놓고 한 번 더, 한 번 더 잡습니다.
아, 네.
두 번째 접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역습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박기동 쪽 다시 헤딩으로 머리 맞지 않고 등지고 끝까지 지켜냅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영 대 영으로 전북과 수원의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오,
네, 자 이종성의 슛 벗어났습니다. 강력한 오른발 살짝 비껴나갑니다. 곽광선, 자 먼거리 중거리 슛 때려봅니다. 전북이 다시 잡습니다. 뭔가 지금 패스 패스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네, 이 높이 올라가면 수원이 적절하게 머리를 따내면서 자,
네, 자 로페즈가 스피드를 붙입니다. 로페즈가 합니다. 로페 헤딩 벗어납니다.
어우, 네,
임신욱의 헤딩까지 마무리. 하지만 골문을 열진 못합니다. 자, 손준호, 손준호 슛!
어우, 네.
터칭 벗어납니다. 이동국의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자, 맞았습니다.
다시 로페즈 쪽. 자, 흘러나온 볼 로페즈가 잡았습니다. 로페즈 어느 쪽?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이용이 올라왔습니다. 이용 한번 잡아놓고 이용의 크로스 헤딩 끌어냅니다. 다시 한번 왼발 터칭 막아내고 있는 신화용 골키퍼.
오, 네.
자, 이 전북이 원하는 경기 패턴이 지금 후반 이십육 분에서 나왔어요.
네.
이렇게 라인 끌어올려서 계속 올리고.
자, 올려줍니다. 다시 로페즈, 로페즈!
오!
골대 맞고 신하영 골키퍼 좋습니다.
자,
이승기 다시 안쪽으로 투입. 수원 선수들이 워낙 많이 있습니다. 곽광선, 이종성이 잡고 갑니다. 어, 왼쪽 사리치를 받습니다.
아, 네.
역습으로 갑니다. 역습! 수원의 역습! 중앙에 데얀이 있습니다. 데얀 쪽!
자, 대한, 대한!
데얀! 골! 선제골은 수원의 데얀! 원정팀 수원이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시간은 충분합니다.
한교원, 자 한교원!
아, 네.
자 헤딩으로 다시 돌아서면서 데얀!
오!
골! 데얀의 멀티골! 이 대 원정팀 수원 멀티골 데얀 이 대 영입니다.
어, 일단은 무조건 공격 앞으로 하면서 한 골 이상은 넣어야지만 이 차전 때 좀 더 어렵지 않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이동국!
네.
슬라이딩 태클. 자 밀려 들어가고 있는데 오, 골키퍼 우물쭈물.
어, 조금 애매한데요.
네.
네.
자 나가지 않았습니다. 사리치가 볼을 잡고 사리치 여유가 있습니다. 사리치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골!
어, 골!
삼 대 영입니다. 삼 대 영.
자, 올라갑니다.
자 올려줬습니다. 헤딩!
아, 이것마저도 빗나갑니다.
이동국의 헤더까지.
자, 향후 좀 수습책을 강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북현대와 수원 삼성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팔 강 일 차전 원정팀 수원 삼성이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